봐봐래. 3인분 되거든. 이래갖고 끓으면은 된다. 냄비에 하면 붙거든. 요런 깊은 후라이팬에 하면 좋다. 오이도 억수 싱싱하네.
<laughs> 먹나?
응, 잘 씹어 먹고 뭐. 이게 매끄럽거든. 미끄러운 거 이걸 없애야 돼. 어떻게 맞아? 찬물에다 얘 오돌오돌 하라고. 오돌오돌하지. 그럼 한 그릇씩 딱 잡는 거라 이렇게. 방맹이 갖고 와.
어이.
다 두드리지 마. 북경 동치미 육수. 또 선전하는 건 너. 선전하면 안 되는데.
돈 안 받았는데.
응. 이래가 부으면 돼. 장사할 때 이걸 썼는데 어디서 찾았다. 이거는 다시다 맛도 안 나. 무 동치미 담그는 거 알지?
응.
그거를 갖고 국물을 만든 거라. 그래. 사골 육수보다 더 맛있어 저게. 이게 냉면김치 비껴라 보자. 내가 알려줬지? 담아놓은 거.
응.
근데 이게 들어가야 맛있다. 이게 채썰기 어렵뭐 채칼로 까미 떼도 돼. 이제 골고루 이어가 먹는 거야. 소화되라고 였고 이거는 영양가 있으라고 였는 거야.
음.
먹을 때는 반숙을 해놓으면 좋은데 여기 였는 건 좀 질컥하네. 그럼 알아서 먹으면 돼. 뭐 오늘 사람이 서 있니까네 냉면 세 그릇. 밥 먹자. 밥이 아니다 오늘은.
응.